차 안에 와이파이 공유기가 있으면 여행 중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기기 사용이 쉬워지죠. 카니발 하이리무진, 스프린터 같은 대형 모니터가 설치된 리무진 차량에서는 실시간 뉴스 같은 방송이나 유튜브, 넷플릭스 등의 다양한 동영상 서비스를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몇 가지 대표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사용 중인 스마트폰의 핫스팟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매번 연결과 해제를 직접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 배터리 소모, 끊김 현상 같은 불편한 상황들로 인한 번거로움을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차량용 스카이라이프 같은 위성 안테나 기반 케이블 TV 상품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루프에 위성 안테나와 별도의 셋톱박스를 시공해야 하고 영상을 시청할 때 발생하는 안테나 작동 소음이나 데이터 소진으로 영상이 끊기는 등의 이슈로 이용자층이 그리 넓지는 않은 편입니다. 이번에 24년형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차량 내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하도록 모바일 라우터를 탑재하여 출시되었는데요. 내장형 eSIM으로 인해 기존의 데이터 sharing 요금제를 이용 중이신 분들은 사용이 불가하고요. 기아에서 지정한 업체를 통해 별도 신청 및 개통해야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LM시트에서는 고객분들께 최고의 동영상 시청 환경과 접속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 와이파이 공유기가 설치된 LM 카니발 하이 리무진으로 출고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시동만 켜면 휴대폰이나 스마트 TV 네트워크 설정에 모바일 라우터의 와이파이 신호가 뜨는 것을 확인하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가족 여행 중 아이들이 차량 내 와이파이를 통해 온라인 게임을 즐기거나 교육용 비디오 온라인 학습 등을 시청할 수 있고 장거리 여행이나 휴식 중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의 동영상 서비스를 여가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비즈니스 출장 중 차량 내에서 온라인 회의에 참여하거나 중요 문서를 실시간으로 별도의 연결 없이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고 이동 중에도 끊김없는 연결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차량 안에서 끊김없는 인터넷 연결을 원하셨던 몇몇 고객님들의 문의가 있으셨던 만큼 앞으로 더 많은 고객님들이 와이파이 존이 구성된 LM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찾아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필요하신 분께서는 상담하실 때 꼭 말씀해 주세요. 지금까지 LM시트였습니다.